KT&G는 경기방어주로서 시총 12조 6천억여 원 규모의 담배사업, 인삼사업, 부동산사업, 기타사업 부문을 하는 코스피 상장사입니다. 맨보사입니다. 제 생각에 KT&G는 옐로우입니다. 왜냐하면 좋은 점이 4개이고 안 좋은 점이 9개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5개 분기 또는 5개년의 평균 대비 가장 좋은 점 3가지는 잉여현금 흐름 증가, 현금 전환주기 감소, 매출액 증가이고 가장 안 좋은 점 3가지는 유동비율 감소, 부채비율 증가, 자기자본 이익률 감소입니다. 그럼 동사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볼까요? 싱싱한 구독과 좋아요 왔어요. 경기 변동에 영향을 받는지부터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KT&G는 경기방어주로서 코스피 시장에 상장한 시가총액 12조 5,700억여 원, 28위 담배업종 회사입니다. 연초 대비 증감률은 약 5% 증가했고 최근 3년 증감률은 약 14% 증가했습니다. 동사는 담배 사업 외에 3개의 부문을 하고 있는 회사이며 2023년 9월 30일 기준으로 총 연결 대상 회사는 28개사이고 주요 종속회사가 8개사인 연결회사입니다. 동사는 1987년 4월에 설립되었고 1999년 10월 코스피 시장에 상장한 대기업에 해당합니다. 동사는 2023년 6월 한국기업평가의 기업신용평가 본평가에서 triple A를 받았으며 이는 금융채무의 전반적인 상환 가능성이 최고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의 주식이 얼마나 발행되고 유통되는지, 결국에 내가 몇 주나 사고 팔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2023년 9월 30일 기준으로 동사는 보통주만 있고 발행 주식의 총수는 1억 3,400만여 주입니다. 방구석 맨보사 논리를 적용하여 추정순 유통 주식수를 계산해보면 2,100만여 주로 추려집니다. 이걸 바탕으로 지난 60일 평균 거래량 기준으로 주식 회전율을 구하면 약 1%가 나옵니다. 이는 주식의 손바꿈 현상이 20% 미만이므로 바닥 수준 또는 매수 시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추정순 유통 주식수 대비 신용 비율을 구하면 약 1% 미만이 나옵니다. 이는 실제로 주식을 사고 팔 수 있는 주식 대비 돈을 빌려서 사고 파는 비율이 2에서 7% 미만이므로 적정 수준 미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의 주인은 주주죠. 그 중에 대빵은 역시 최대주주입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동사의 최대 주주는 중소기업은행입니다. 소유 주식수는 950만여 주이며 2024년 3월 8일 종가 기준으로 지분 금액이 8,900억여 원입니다. 지분율 약 7%이며 전분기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의 소유 주식수는 2023년 8월 2일 기준 850만여 주이며 지분 금액이 8천억여 원입니다. 지분율 약 6%이며 전분기 대비 지분율 약 1%포인트 미만 감소, 지분금액 140억여 원 감소했습니다.
부문별로 회사가 어디서 돈을 벌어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매출액 비중은 담배사업, 인삼사업, 부동산사업, 기타사업 부문 순이며 담배사업, 기타사업 부문은 감소했고 나머지는 증가했습니다. 매출액은 전 부문이 증가했습니다. 총 매출액은 1조 6,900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3,500억여 원, 약 27% 증가했습니다. 회사가 영업활동으로 얼마나 돈을 벌어오고 영업자산에 투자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영업이익률은 약 24%이며 전분기 대비 약 6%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4,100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1,600억여 원, 약 65% 증가했습니다. 그 돈으로 영업활동을 위한 유무형 자산에 투자하고 얼마나 현금이 남는지를 알 수 있는 잉여 현금 흐름은 현금을 6,600억여 원 확보한 상황이고 전분기 대비 4,900억여 원, 약 284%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 대비 영업자산 투자율은 약 26%이고 전분기 대비 약 19%포인트 감소했습니다. 100% 이상 높은 양수일수록 현금 흐름 측면에서 유리하고 감가상각비 한도 내에서 새로운 투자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감가상각비 대비 자산투자 금액 비율은 약 46%로 전분기 대비 약 3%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흐름 측면에서 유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영업이익률이 증가했고 잉여 현금 흐름이 눈에 띄게 증가했으며 감가상각비 대비 현금 흐름이 좋아져서 좋지만 영업자산 투자가 감소했고 영업이익 대비 영업자산 투자율이 매우 감소해서 좋지 않습니다. 회사의 원재료와 재고에 지출된 현금이 제품 또는 서비스 판매를 통해 얼마나 빨리 회사로 돌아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년을 봤을 때 짧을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현금 전환 주기는 약 230일이며 전년 대비 약 58일, 약 20% 감소했습니다. 짧을수록 현금이 묶여있지 않아 좋다고 보는 재고재산 회전일과 매출 채권 회전일이 각각 약 325일로 감소, 95일로 증가하였고 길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매입채무 회전일이 약 190일로 증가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규모와 흐름이 매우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재고가 판매까지 걸리는 시간이 매우 짧아졌고 원재료 대금을 매우 서둘러서 지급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좋지만 제품 판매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대금을 회수하는 시간이 매우 길어져서 좋지 않습니다. 회사의 경영 효율성과 재무 건전성 지표들이 어떤지, 자본금은 얼마이고 만일에 대비해 이익준비금을 얼마나 적립했고 주주에게 현금 또는 주식 배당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년을 봤을 때 자기자본 이익률은 약 11%이며 전년 대비 약 1%포인트 미만 증가했습니다. 부채 비율은 약 32%이고 전년 대비 약 5%포인트 증가했습니다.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갚아야 할 빚보다 많아 100% 초과함으로써 지급 능력이 온전한지 알 수 있는 유동 비율은 약 258%이고 전년 대비 약 46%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자본금은 9,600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회사가 지고 있는 부채가 회사의 자본금을 초과하는지를 알 수 있고 50% 미만일수록 안전하다고 볼 수 있는 자본 잠식률은 약 마이너스 880%이며 전년 대비 약 16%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이익준비금이라 부르며 자본금을 초과하지 않을 경우 배당금의 10% 이상을 적립해야 하는 법정 적립금은 약 63% 충족한 채 6천억여 원 쌓였고 전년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순이익의 일부를 배당하고 회사에 보존하는 돈인 이익잉여금은 1조 6,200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400억여 원, 약 2% 감소했습니다. 현금 배당 성향은 약 57%이고 전년 대비 약 2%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경영 효율성이 좋아졌고 유사시에 대비할 수 있는 돈을 완전히 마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자기자본 이익률이 좋아졌고 자본 잠식률이 매우 감소했으며 법정 적립금이 50%를 초과하여 전부 적립되었고 이익잉여금이 증가해서 좋지만 부채 비율이 증가했고 유동 비율이 매우 감소했으며 현금 배당 성향이 감소해서 좋지 않습니다. 동사는 다른 회사채 3년 수익 또는 국고채 3년 수익보다 각각 약 2배, 3배로 수익률이 양호하므로 투자에 참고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동사는 각종 현금 흐름을 포함해 꾸준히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을 유지하는 것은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부채 비율이 최근 들어 급격히 늘어났고 유동 비율이 감소하는 부분은 따뜻한 온실에서 안일한 경영을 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이 쉽다고 느껴지면 반드시 새로운 도전거리를 찾아야 한다. 다음 주에 만나요. 바이바이.